위쳐 쓰리의 차세대 버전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전용 옵션이 추가된 것에 더해 여러가지 개선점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기본적인 그래픽 upscaling과 함께 드라마에서 영감을 받은 디엘씨 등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차세대 버전을 미리 받아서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게롤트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왔는지 살펴볼까 하는데요. 위쳐 쓰리는 이천십오 년에 발매되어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엘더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과 함께 이천십 년대 최고의 오픈 월드 장르 게임으로 선정되기도 한 바 있는 작품입니다. 씨디피알이 선사하는 위쳐 시리즈와 원작 소설 위쳐 시리즈 모두의 결말이라고 할 정도로 시리즈 대미를 장식한 스토리 연출, 몰입감 넘치는 오픈 월드, 선택지에 따라 달라지는 엔딩, 유저 친화적인 디엘씨 정책 등이 더해져 말 그대로 호평을 받은 게임이었죠. 게임과 드라마를 원작으로 하는 넷플릭스의 동명 드라마 위쳐의 흥행으로 인해 한때 역주행이라는 말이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시 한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기도 했습니다. 자, 위쳐 시리즈 소개는 여기까지만 하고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위쳐 쓰리 차세대 버전의 비주얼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죠. 기존 위쳐 쓰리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풍경 디테일과 수원 그래픽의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시스템적인 변화나 프레임과 같은 퍼포먼스에 대한 이야기는 잠깐 뒤로 미뤄두고 비주얼적 포인트에 대해서만 이야기해보죠. 가장 먼저 수원 품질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원경 그래픽과 더불어 물의 품질 향상은 전반적인 비주얼이 올라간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데요. 근본적으로 완전히 새로 바뀐 것은 아니지만 최대한 스케일을 올리고 우리가 보기 편한 방식으로 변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밝기에 따라 그래픽의 차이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너무 밝게 플레이하지만 않으면 차세대 기기 지원 게임이라고 부를 법한 비주얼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피씨 버전으로 정말 다양한 모드가 나와서 이 모드를 사용하면 비주얼 퀄리티가 올라간 채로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레이 트레이싱과 콘솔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레이 트레이싱 기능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실시간 광선 추적이라는 효과와 기능을 최대한 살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으면 광원에 따라 캐릭터 표정이나 음영이 확실하게 달라지고 원거리에서부터 들어오는 광원들이 게임의 그래픽을 향상시켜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근거리 광원이 만들어내는 그림자 효과가 콘솔 버전에선 조금 아쉬웠습니다. 추후 피씨판에서는 세부적인 그림자, 물, 풀 등의 효과를 조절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 일단 이번 리뷰는 콘솔판 기준으로 작성되었다는 점을 염두에 주시길 바랍니다. 콘솔로 이런 레이 트레이싱 기능을 접목한 위쳐 쓰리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까지 위쳐 쓰리의 콘솔판이 해상도나 프레임이 아쉬웠다는 점을 감안하면 확실한 장점이죠. 특히 프레임이 엄청나게 올라갔는데요. 레이 트레이싱 기능을 켜면 삼십 프레임 고정으로 플레이해야 하긴 하지만 성능 모드 시에는 드랍 없이 육십 프레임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너무 부드러우니까 오히려 어색해서 레이 트레이싱을 켰습니다. 이건 물론 제 취향이 프레임이 조금 떨어져도 그래픽이 좋은 편을 선호하는 것이어서 그렇긴 합니다만 확실한 것은 성능, 레이 트레이싱 구분 없이 프레임 평균 값이 균등했다는 점이죠. 위쳐 쓰리의 비주얼 업데이트는 나름 만족스러운 편이었습니다. 식생수도 늘어난 것으로 보이고 원거리 배경이 보다 더 자연스러워졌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이건 개인적인 감상일지도 모릅니다만 추가해보자면 색감이 조금 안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드를 적용하지 않는 위쳐 쓰리는 조금 색감이 화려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피해 남작이 있는 벨렌 지역의 색감이 늪지대라는 컨셉에 맞춘 칙칙한 비주얼을 보여주었습니다. 뭐 이건 진짜 그냥 오랜만에 위쳐 쓰리를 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으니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추가된 아이템이나 자세한 개선 사항은 다음 챕터에서 알아보도록 하죠. 위쳐 쓰리의 차세대 업데이트의 핵심은 비주얼이었습니다. 레이 트레이싱을 적용한 것뿐만 아니라 와이드 모니터 지원이나 높은 해상도를 사용할 수 있는 점 등이 추가되었죠. 자, 그렇다면 실제로 추가된 콘텐츠나 비주얼적 요소 외에 체감할 수 있는 업데이트 요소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로딩이었습니다. 여러분, 위쳐 쓰리의 콘솔판 로딩 시간을 기억하시나요? 플레이스테이션 사 시절이긴 합니다만 위쳐 쓰리의 로딩 시간은 정말 길었습니다. 지역 간 이동이나 게임을 켜서 세이브를 불러오는 구간에 이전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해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대사가 끝나도 로딩이 완료가 안 돼서 정말로 처음에 할 때는 화장실을 다녀와도 될 정도였죠. 이번 콘솔판 업데이트의 최대 수혜는 이 로딩 시간이 아닐까 합니다. 정말 말 그대로 말이 끝나기도 전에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로 로딩 시간이 단축되었죠. 또한 일시정지 메뉴나 인벤토리를 열면 프레임이 드랍되던 현상도 없어졌고 말 그대로 즐기기 편한 상태가 되어 등장했습니다. 줄거리 설명하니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하나 있죠. 한국어 음성 지원입니다. 캐릭터들의 목소리에 맞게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더빙을 들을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프느느가 좋다 나쁘다 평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여러분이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이템들이 추가되었는데요. 로닌 위쳐를 번외판으로 만들었던 씨디피알이 솔직하게 카타나 한 자루 넣어주나 했었는데 한국 칼이 <laughs> 등장했습니다. 환도의 형태를 하고 있고 아이템 이름 역시 굉장히 친근한 것을 볼 수 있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갑옷 역시 중국풍으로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두정갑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이거 저희 프느느 내에 있는 역사 전공 선생님이 중국 갑옷이라고 하셨습니다. 진짜임. 자, 아무튼 이 아이템들의 성능은 뭐 여러분이 직접 체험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기본적으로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죠. 일단 게임을 켜면 지오지 로그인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 옵션을 켜시면 지오지 사이트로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앞서 이야기한 중국 갑옷과 한국 칼 외에도 추가적인 세트 아이템을 하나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게임을 처음 켜서 비즈마까지 쭉 플레이하신 다음 예니퍼를 만나 대화를 마친 뒤 바로 왼쪽 상자를 열면 추가 아이템들을 한꺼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중국 갑옷과 한국 칼은 레벨 제한이 칠 레벨이고 지오지 로그인 보상은 십일 레벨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하나 위쳐 드라마에서 영감을 받은 디엘씨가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건 어떤 내용의 퀘스트고 어떻게 깨야 하는지 뭐 이런 건 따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요건 직접 즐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게 변경된 점은 아니지만 이번 위쳐 쓰리 업데이트 버전을 플레이하며 느낀 바나 게임 플레이적 변경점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별도의 챕터를 마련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참고하셔야 할 부분에 대해 말해보죠. 가장 먼저 로치의 조작감이 개선되었다는 점입니다. 위쳐 쓰리를 중도 하차하신 분들의 첫 번째 포인트가 조작감이었죠. 그 중에서도 특히나 로치의 조작감은 좋지 못한 편이었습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스틱을 꺾어도 갑자기 반대로 이동하거나 점프해서 넘어갈 수 있는 구간에서 갑자기 제자리 점프만 하는 등 이 자식 게롤트의 친구라고 한 주제에 계속해서 우리 게롤트들을 힘들게 했죠. 일단 조작감 자체가 완전히 새로워졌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여전히 답답한 <laughs> 모양새가 조금 있죠. 다만 확실히 어딘가에 꼈을 때 뒤로 빠지거나 장애물을 넘는 점프를 하는 부분이 보다 개선된 느낌은 있었습니다. 예, 물론 여전히 마상 전투는 바보들의 대행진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기본적인 전투는 훨씬 재미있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프레임도 높아졌고 적들의 움직임이 보다 눈에 잘 들어와서 전투에 있어서는 여전히 들개가 가장 강했습니다. 진짜 레벨 높은 보스 한 마리보다 저 늑대나 들개놈들 네다섯 마리가 더 무서웠죠. 익사체니 뭐니 하는 괴물들보다 이 세계관의 가장 강력한 자들은 들개가 아닌가 합니다. 아니 무슨 괴물을 이겨 들개가. 자, 여기까지만 보면 완전 새로워진 부분도 있고 조금 바뀌었네, 여전히 아쉽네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프느느는 여기서 이 업데이트가 무료라는 점을 생각해 봐야 한다고 봅니다. 아니 리메이크는 절대 아니고 리마스터 이상으로 게임이 많이 바뀌었는데 이걸 무료로 제공할 뿐만 아니라 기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의 게임들의 차세대 리마스터 버전이 감독판이나 차세대판 등으로 일, 이만 원을 받던 것을 생각하면 놀랍죠. 어디까지나 이제는 칠 년이나 된 게임이지만 그럼에도 이런 퀄리티 업데이트를 무료로 진행해준 것은 정말 놀라운 패치가 아닐까 합니다. 씨디피알은 위쳐라는 아이피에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얼마 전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활용해 위쳐 원의 리메이크 소식을 전하기도 했고 완전한 차기작에 대한 예고도 했죠. 물론 솔직하게 말하자면 드라마의 흥행이 많은 영향을 끼친 것 같긴 합니다. 위쳐 원이 어디까지나 소설이나 드라마 직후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만큼 예고된 드라마 시즌을 방영한 후 딱 플레이하기 좋은 게임으로 만들 것으로 보이죠. 위쳐 드라마로 이 게임에 입문한 팬들은 오 년 전 게임을 다시 역주행시켰습니다. 게롤트는 다시 한번 사랑을 받았고 어른이 된 시리는 드라마 속 꼬마아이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보여주었죠. 씨디피알은 팬들이 보여준 사랑을 쭉 이어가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굳이 리마스터라는 이름으로 수익적인 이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사의 게임을 보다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할 수 있게 말이죠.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스러운 업데이트였고 과거 위쳐 쓰리 발매 초기 시절 십여 가지 무료 디엘씨를 추가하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은 씨디피알을 다시 한번 본 것 같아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푸는이었습니다.